오늘 비엔티엔에 갑니다. 아니다, 하노이에 갑니다. 하노이. 정신이 없어.
Yeah.
I've been here the whole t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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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I can do that.
어?
But
Yeah, three people. Three people. I know.
we, we've been here the whole ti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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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저씨가 계속 계속 뒤로 가래. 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 do you wanna, do you wanna sleep?
I didn't want to go there.
Yeah, yeah, yeah. Think, I think so.
But it's like quite like
Yeah. Yeah, just stop.
Yeah. For locals.
Yeah, yeah, yeah.
Yeah.
어, sleep, sleep.
Yeah.
<laughs>
<laughs> Not, I'm not fucking going under there.
Yeah, yeah, yeah. So that's fine.
Yeah.
Yeah.
아, 몰라, 나도 이제. 몰라, 나도 이제 sleep한다. 어? 몰라, 몰라, 몰라.
That was nice.
나 그냥 잘 거야. 나, 나, 나 건들지 마. 자꾸 뭐가 떨어지거든요? 여기 개 난장판이에요. 그래서 물 떨어져. 이렇게 물 떨어졌어.
Hope that dries.
어, 담배 타임인가 봐요.
This is fun. <laughs>
담배 피고 있어. 제가 여기 휴게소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어, 깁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어, 있는 게 바트가 좀 있거든요. 이거 되냐고 한번 물어볼게요. 자, Can I pay? 오케이.
Rice.
갑자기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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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laughs> Thank you. 지금 저기에 버스 기사님 앉아 계시는데 보니까 여기 중국인들이랑 같이 먹었어요. 중국 사람들이 차를 약간 대절한 느낌이랄까? 근데 이제 뒤에 자리가 남아서 우리 같은 서양인들 뭐 여행객들한테 뒷자리를 주는 거지. 그러니까 앞자리를 못 앉게 하는 뭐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
다시 들어갑니다. 그래서 잠깐의 쉬는 시간을 주네. 내 자리 좀 심한 거 아니야? 자리가 이렇게 있고 지금 이렇게 있어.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이거? 아야야. 한숨 잤습니다. 국경 바로 앞이에요 지금. 다들 잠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걸어서 저기 멀리까지 가나 봐요. 뭐야 이거? 하. 지금 어, 또 휴게소에 들렸어요. 베트남에 있는 게 실감이 나는 게 이런 글씨를 보면은 화장실에 왔는데 휴지가 이런 휴지야. 진짜 옛날에 시골에서 보던 휴지. 까끌까끌한 거. 이런 걸로 변비 걸리면 뒤집니다.
Tức là ý họ đôi.
어. 없어요, 없어. Sorry, sorry. 돈이 없어, 못 먹어. 아, 지금 밥을 못 먹지만 지금 전기도둑 중입니다. 도착했어. Have a good trip.
And you, lovely to meet you.
네. Bye bye.
Bye.
Bye bye.
Bye bye. Safe travel.
Bye bye.
I'm just trying to.
아, 잠깐만.
No man. Okay.
잠깐만. 오케이.
No man.
어, I'm thinking.
Okay.
I, 그, 에이티엠.
Okay.
I, I don't know.
A T M. Ah, ah, okay.
Sorry. 아. 그 motorbike price is uh four hundred. So very expensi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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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actly. Where, where, where are you trying to go?
Yeah, yeah.
Anoan Central Hostel.
Yeah.
Same. We're going to almost the same.
아, 아, <laughs> yeah, yeah, go.
Okay, cool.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어, let's go.
No, no. But
네. 나, 나, 나.
On l'a.
오케이. 아, 이 형님이 뭔가 리더십이 대단합니다. 뭔가 그런 거 있죠. 그 미국 드라마에 항상 나오는 어, 덩치가 크고 햄버거를 좋아하시는 그런 풍채를 가지신 분.
근데 여자친구도 심지어 이뻐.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럴 때 잘 모를 때는 같이 가야 돼. Nice. Seven thousand?
Yeah.
Seven hundred thousand.
아, seven thousand.
Seven.
택시.
Yeah.
Yeah, taxi. Seven, then six, and then at the end you say five. When people, they pressure you, come with me, come with me, come with me. I always say no. I always go away. I always.
어? 맞다. 오케이. 왜 이렇게 주지? 계산하라고 준 거. 아, 잠깐 들어달라고? <laughs> 오케이, come on. 와. 운전 개 hell이다. Xin chào. Bye bye.
Bye bye. We're probably gonna see each
Safe travel, friend.
Yeah, have good travel.
other around Hanoi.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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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오케이. See you. 오. 제가 오늘 묵을 숙소는 바로 이곳인 줄 알았는데 여기네. Thank you. 음, bye bye. 호텔이 분명히 여기거든요. 근데 다른 호텔이라고 다른 데로 알려줬어요. 와, 진짜 짜증나네. 약간 평점을 보니까 이 점 구 점 막 이랬던 것 같아. 말이 되냐고 이게. 여기 같은데? 그치? 따라다라따.
와, 와.
어때? 자,
아니 근데 무료 욕조가 있어요. 무료 욕조가 있어. 이 정도면 상타치지.
어. 에어컨도 있어.
그러게. 아, 좋다.
아, 방은 문을 닫고 왔어야지. 씨.
쥐가 많이 나온 것 같아. 이 새끼.
어?
So do you want it uh, to pick it?
오케이. 가자. 지금 바이크 사러 왔습니다.
A video like a memory?
어, 어.
I, I can teach you.
오케이, 오케이.
잘 작동 안 되는데. Let me let me put it over.
근데 이거 진짜로 막 탄 거다, 막. 와.
Yeah. So to start, clutch, but
하나? 야, 이거 사야 되나?
안, 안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 시동이 너무 잘 꺼진다.
야. I, I think that good.
it's not taking. I don't know why.
아, 웬만하면 살려고 했는데 어떡하지 우리? 이제 우리 이제 여행 어떡해?
저 사람 버스 예매할까? <laughs>
<laughs> 버스 예매할까 진짜? 그리고 약간 수동이 이게 진짜 어렵네. 수동이 맞지?
응. 아, 운전해본 적 한 번도 없잖아.
어. 어떻게 일단 밥 먹자.
그래.
일단은 자, 친구 소개.
안녕하세요. 그닐이의 유일한 친구. 예, 저는 이제 베트남에 일하러 왔는데 굳이 그닐이가 와가지고 귀찮게 하네요. 네, 좀 아무튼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아 여기는 모형이고 어쩐지 너무 낡았더라 표지가.
아, 음,
아, 여기서 모형이고 새로 하나 꺼내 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러네. 얼마일까?
어, 오만동?
오만 동이면 어때? 괜찮아?
어.
너 원래 얼마에 주고 샀어?
사만동 아니면 오만동.
아,
가면 어, 한번 맛있게 퍼먹겠습니다.
그러면 네. 삑. 와우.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아, 짠해. 짠. 오랜만이다. 고맙다. 자, 자. 아니, 해산물 먹자고.
아니, 호황게임에서 해산물을 찾고 있네. 이 새끼.
<laughs>
호황게임에 해산물이 어딨어? 어,
아, 여기 있네.
있네? 넌 이런 것도 말을 못해.
제가 근데 그, 그런 거 알아?
그러니까 내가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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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너가 하나라도 됐으면 내가 여기서 말하면 잔소리가 됐겠지. 근데 그래서 너다.
근데 그거 알아, 제가?
그래서 너가 노답이다. 그래서 여기서 또 변명한다.
아니, 아니, 변명이 아니라 이거 올려도 돼?
아니. <laughs>